아, 안녕하세요. 과제하는 장용석입니다. 지금 다들 과제 어, 작성하시고 또 기말 시험 준비에 아주 바쁜 일상을 보내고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건 뭐 우리 멘티님들 뿐만 아니고 지금 제 채널을 제가 어, 멘티분들을 위해서 채널에 채널에다가 영상을 좀 게시를 하고 있는데, 또 이렇게 시청하시는 분들이 어, 간혹 구독을 하시고 이렇게 의견을 남겨주시고 하시는데, 어, 뭔가 이제 필요한 것이 있어가지고 그런 의견을 주시는 것이겠죠. 또 이제 어려움을 또 느끼시는 것도 있을 것이고, 어, 그래서 일단은 제가 뭐 저도 방송통신대학교에서 이제 학위 과정을 하고 있는 상태이고, 그래서 뭐 같이 뭐 하는 거죠. 뭐 이미 이 한국방송통신대학교를 졸업을 했지만 어, 재입학을 해서 학위 과정을 또 하고 있어가지고 어떻게 보면 좀 이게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보다는 좀 아무래도 좀 더 요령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어, 나름의 그 학위를 어, 이수할 수, 학위를 음, 취득할 수 있는 방법, 혹은 이 학사 과정을 뭐 잘 진행할 수 있는 방법, 뭐 이런 것들에 대한 노하우를 좀 전달해 드리려고 하고 있는 거죠. 어, 그런데 뭐 사실 그 답은 정해져 있습니다. 답은 뭐 과제 제출 잘하고 어, 시험 잘 보고 뭐 그거면 돼요. 뭐 그거 말고는 뭐 별로 다를 별다를 건 없습니다. 뭐 강의도 잘 들어야 되겠죠, 당연히. 뭐 예전에는 강의를 굳이 듣지 않고도 뭐 점수를 얻는데 크게 문제가 없었는데 지금은 형성평가가 있어서 어 그게 또 한편으로는 장점이기도 하죠. 뭐 점수를 뭐 듣기만 하면은 뭐 켜놓기만 해도 그냥 점수를 주는 거니까. 물론 그런 분들은 안 계시겠지만요. 아무튼 최근에 또 뭐 기말 시험을 준비하시는데 어, 객관식 시험이 지난 학기부터 부활을 해서 이거를 어, 이제 하셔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과목 수가 많아졌기 때문에 또 이렇게 상당히 부담을 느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처음 해보시는 분들은 그 감을 모르겠죠. 예, 실제로 이제 시험을 보고 성적을 받아보면은 아, 내가 정말 어, 이런 점들이 부족하거나 하는 거를 또 실감하시게 될 텐데, 이 과제물 제출만으로는 잘, 어, 느낄 수가 없는 것 같기도 해요. 왜냐하면 대부분 점수를 잘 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객관식 시험은 내가, 어, 답을 맞추냐에 따라서 점수가 그대로 반영이 되기 때문에, 어, 이, 이게 시, 내 답을 못 맞추면은 그냥 점수가 그냥 막 없는 거예요. 그래서 확실하게 이 점수 받기가 이제 어려운 거죠. 그래서, 어, 과거에 오프라인 시험일 때도 하여튼 뭐 답 맞춰보느냐고 정신이 없습니다. 이게 다음 시간에, 어, 볼 시험 공부를 해야 되는데 이전에 본 그 문제를 맞춰보는데 시간을 많이 쓰죠. 물론 공부를 많이 이미 해 놔서 그 쉬는 시간 동안에 공부를 하지 않아도, 어, 당연히 점수를 잘 받을 수 있어야겠지만, 다들 이게 바쁜 그 상황에서 공부를 하는 거기 때문에, 예, 공부의 양이 이제 부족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그래서, 아, 제가 이제, 이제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는 그 기, 기말고사 기출문제에 대한 어떤 그 좀 부족한 것들, 그런 거를 좀 보완해주기 위한 방법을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 이게, 어, 어떻게 보면 좀 확실하기도 하고 우리가 당연히 마땅히 해야 될 일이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일단은 이 지금 객관식 그 기출 문제가 예를 들어서 뭐 저를, 어, 저 같은 상황을 보면은 뭐 홍보론이다 그러면 강의 자료에 이렇게 기출 문제가 게시가 돼 있죠. 그런데 이천십구 년 이 학기까지밖에 돼 있지 않습니다. 어, 다시 이야기하자면 이천이십 년도는 코로나가 이제 발생을 해서 뭐 전면적으로 객관식 시험을 보지 않았기 때문에 이 기출 문제가 없는 거죠. 그런데 지난 학기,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학년도 일 학기 때는 그래도 일부 과목에 대해서 객관식 시험을 봤어요. 태블 시험으로. 그래서, 어, 이천이십일 년 일 학기 기말시험 기출문제가 나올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할 수 있습니다. 물론 나는 시험을 봤기 때문에 내가 그 이수한 그 교과목에 대해서 다음에 그 기출문제를 볼 일은 없겠죠. 그래서 뭐 나는 그냥 시험을 보고 뭐 많은 거라서 뭐 그 과목이 기출문제가 나오냐 나오지 않느냐 뭐 그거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 사실 본인한테는.
근데 이제 나중에 시험을 보게 될 사람이 기출문제를 어, 획득하기가 좀 어려워졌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죠. 왜냐하면 일단 예전에 그 오엠알로 시, 예, 평가를 했었던 오엠알 답안지를 사용했었던 그 기말 평가 방식에서는 문제지를 가지고 올 수가 있었어요. 시험 어, 보고 나서. 그런데 지금은 태블릿 피씨로 시험을 보기 때문에 문제지 자체가 없습니다. 그래서 문제지를 가지고 나올 수가 없기 때문에 문제가 뭔지를 몰라요. 그러니까 내가 시험을 볼 때만 문제를 볼 수가 있고 나중에는 문제를 볼 수가 없기 때문에 그 문제를 맞춰볼 수도 없고 또 그 기출문제 자료를 나중에 뭐 공유할 수도 없는 거죠. 그래서 이, 이런 문제에 대해서 어떤 분들이 이렇게 의견을 남겨주셨어요. 인터넷 상담에 들어가면 뭐 저 영상에도 이렇게 어, 댓글을 남겨주시긴 했는데, 여기 이제 시험 성적에 보면은 기말 시험 이런 데 보면은 여기에 어, 시험 문제 공개 뭐 이런 거 이제 시험 문제 공개, 예, 문제 공개를 더 이상 하지 않고 있다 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기출문제가 제공되기는 좀 어려울 것 같다. 뭐 이렇게 뭐 잠정적으로 예상할 수가 있을 것 같네요. 뭐 이게 확정이라고 생각하기는 좀 하기 하고 싶진 않습니다. 아직까지 제가 저도 뭐 거의 뭐 사 학기는 더 해야 되기 때문에, 최소한 사 학기는 해야 되기 때문에 기출문제가 계속 나왔으면 좋겠는데, 그래도 뭐 제 생각에는 그동안에 나와 있던 기출문제 가지고도 어느 정도 점수를 받을 수 있지 않을까. 뭐, 뭐 일부 그 과목에 대해서 이수를 해, 하려면은 이수를 해가지고 나름대로 그게 의미가 있으려면 뭐 팔십 점 이상 맞아야 되는 그런 교과목들도 어, 있고, 또 본인이 뭐 어떤 전액 장학금을 어, 원한다든지 아니면 전 과목 팔십 점 이상 평균을 받아가지고 국가 장학금을 받는다든지 이런 목적으로 공부하시는 분들은 어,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겠죠. 그런데 지금은 사실 뭐 육십 점 넘는 그런 목표로 한다면, 말하자면 씨디 플레이어가 된다는 목적으로 한다면 뭐 크게 부담 가질 필요는 없지 않을까. 어, 기존에 있던 기출문제를 보는 것으로도 어, 그 정도의 점수는 충분히 맞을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왜냐면 일단은 과제물 제출을 하잖아요. 중간 과제물 제출하면은 그게 뭐 최소한 이십육 점에서 삼십 점까지 받는 거고, 또 형성평가가 이십 점을 받으면은 그게 거의 오십 점 가까이 되잖아요. 그러면은 어, 기, 기말 객관식 시험이 나온다 하더라도 뭐 한 문제당 이, 이 점이니까 스물다섯 문제가 나와서 어, 오십 점이 만점인데 이 점씩만 잡으면은 다섯 문제, 한 열 문제, 이십오 문제 중에 열 문제만 맞춰도 이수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뭐 크게 부담 가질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이수하는데, 졸업하는 데는 문제가 없다. 졸업하는 데는 더 쉬워졌다. 뭐 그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점수를 잘 받아야 되겠다. 어? 기출문제에서, 기출문제를 제공하지 않기 때문에 어떤 문제가 나올지 모른다. 근데 교재나 이런 우리가 공부하는 그런 과정 중에 문제가 나오는 겁니다. 그 요즘 이제 에, 문제를 보면은 기출문제를 보면서 책과 함께 공부를 해보면은 느끼실 수가 있을 텐데, 뭐 저도 이렇게 이제 하고 있습니다. 매번 느끼는 거지만 교재를 보다 보면은 이 방송대 교재의 그 어떤 일관적인 형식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이렇게 표로 구성이 돼 있다는 겁니다. 표와 글, 서술형의 글로 이렇게 어, 구성이 돼 있는데, 어, 뭐 결론적으로 얘기하자면 이 문제 내기에 딱 좋은 거는 이 표입니다. 표. 표에서 많은 문제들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진짜 이런 어, 책에 서술된 내용도 당연히 읽어야 되겠지만 우리가 부족한 시간 동안에 이거를 하기 때문에 집중력이 많이 떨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문제를 잘 풀기 위한 어떻게 보면 팁이죠. 어, 그래서 부족한 시간에 최대한 효율적으로 공부를 하려면은 이 표를 읽으면 됩니다. 근데 우리가 한 가지 염두해야 할 것은 그동안의 과제라든지 그런 것들은 어, 그냥 소비성이었어요. 무슨 말이냐면 내가 어떤 이슈에 대해서 공부를 해가지고 글을 작성을 했는데 그게 이 교재에 나와 있는 내용을 그대로, 그러니까 객관식 시험을 보기 위해서 이론적인 내용을 공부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이론적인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그 과제의 문제가 요구하는 그 내용을 내 생각대로 내 생각을 어, 작성하는 그런 과제가 대부분일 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교재 공부가 실질적으로 되지 않아요. 그래서 남는 게 없다. 과제, 중간 과제 같은 경우에는 물론 내가 어떤 생각하는 바를 주장할 수는 있지만 그것이 어, 시험을 보기 위한 그런 내용은 아니라는 거죠. 음, 그것, 그것도 나름대로 의미가 있긴 하지만 어쨌든 그거는 내가 글을 써놓고 나중에 시간이 지나고 나서 내가 어떤 글을 썼는지 무슨 글을 썼는지 어, 정확히 생각이 나지 않을 뿐만 아니라 또 뭐 그대로 글을 적어낼 수도 없는 겁니다. 어, 글 작성하다가 내가 이렇게 잘 썼는데 저장이 안 돼가지고 날려버렸어요. 그, 그 글을 또 다시 적으려고 하면은 똑같은 글을 못 쓰는 것처럼 우리가 중간 과제를 통해서 했던 그 과제는 소비성이 굉장히 큰 겁니다. 그래서 어, 그거는 우리가 이해를 통해서 사고하는 그 훈련을 했다면은 어, 기말 객관식 시험은 사실은 암기력의 테스트라고 볼 수가 있어요. 암기력. 우리가 공부를 하는데 어떤 다른 사람의 어떤 그 이론 혹은 뭐 어떤 그러니까 이론인 거죠. 어? 정의 같은 거. 그런 것들을 공부하는데 그런 거를 한번 읽고 그냥 소비성으로 한다. 그거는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어떤 이론적으로 체계화되어 있는 그런 것들은 내가 어, 노력을 해야 되는 거죠. 이 노력이라는 것은 암기라는 겁니다. 암기를 해야만이 그 공통적으로 보편적으로 어, 의사소통할 수 있는 그 그런 어, 언어를 이해할 수가 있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뭐 계속 지금 어렵게 얘기하는 것 같은데 이 표를 그냥 읽는 것에 그치지 않고 이거를 외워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막 이렇게 달달 외워야 된다, 뭐 그런 거는 아닙니다. 적어도 이 뭐 예를 들어서 뭐 학습 지원 단계는 뭐 입학 단계, 도입 단계, 수업 단계, 학업 완료 및 지속 단계, 뭐 이렇게 있다. 네 가지가 있다. 이 정도까지는 좀 알고 있어야 되지 않을까, 외우고 있어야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해요. 이것도 뭐 저는 말만 해놓고 이거를 뭐 실천을 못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하지만 어쨌든 어 이런 거 이런 게 있다. 그 정도만 알아두고 그다음에 그 내용을 한번 읽어보는 거죠. 그, 그 내용은 한번 이해를 하는 거예요. 아, 입학 단계가 있는데 입학 단계에서는 뭐 주요 활동, 아, 입학하는 단계니까 그 전공 과정에 대한 강좌에 대한 정보를 내가 얻, 얻을 수 있다. 그리고 그런 상담을 받을 수 있다. 뭐 그런 평가, 자기 평가 프로그램을 해가지고 내가 이거를 할 수가 있는지 그런 것들을 시험해 볼 수도 있는 거고, 뭐 하여튼 그렇게 이해를 하는 거죠, 나중에. 그러니까 완, 완전하게 이 모든 것을 외우는 것이 아니라 어, 최소한의 그 키워드, 핵심 단어 이런 것들만 외워가지고 어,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만 알고 있어도 어, 문제를 푸는데 아주 효과적입니다. 실제로 문제가 그렇게 나와요. 뭐, 어, 예를 들면은 뭐 그런 이제 이런 걸 물어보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게 이런 내용이 있는데 이거에 대한 답은 뭐냐? 그러면은 적극적인 학습자 지원, 이게 답이 되는 식으로 어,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기출 문제가 제공이 되지 않아도 우리는 그 평소에 학습을 통해서 또는 이렇게 그 핵심 키워드 또는 표, 테이블 이런 것들을 암기 혹은 이해를 통해서 충분히 대처해 나갈 수가 있다. 예, 그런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좀 이제 모든 분들이 어, 좀 부담을 많이 느끼시고 좀 어려움을 겪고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뭐 저도 마찬가지고, 저도 이제 부족한 시간인데 하루에 뭐 세 시간을 공부하는 것도 참 어려운 그런 상황이라서 예, 잠을 많이 줄이고 있습니다. 하여튼 여러분들 이거 어, 멘티님들 뿐만 아니고 뭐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이 어, 열심히 노력하셔가지고 좋은 어, 성적 받으시고 또 최종적으로 좋은 성과 얻으시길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